업무와 학습에 딱 이 가격에 이 성능, 가성비 노트북 추천. LG 그램 십사 제구백육십은 가벼운 슬림형 노트북으로 무게가 단 구백팔십 그램에 불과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아이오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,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에스에스디를 탑재해 사무용으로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노트북의 외관이 새 제품과 같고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스피커와 화면 문제를 겪기도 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Go 엔티 삼사오 엑스피에이 케이 일이사 에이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출시된 윈도우 십일이 탑재된 태블릿형 노트북으로 학생이나 사무용으로 적합한 가성비 모델입니다. 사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어 문서 작업과 웹 서핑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특히 에이알엠 기반 스냅드래곤 칠십 플러스 씨피유를 탑재해 저전력 소모와 무소음 작동이 특징입니다. 또한 유심 장착이 가능해 엘티이 데이터 공유도 지원합니다. 무게는 약 일 점 사삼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며 크기는 삼백이십삼 점 구 곱하기 이백이십사 점 팔 곱하기 십오 점 오 밀리미터로 휴대성도 좋습니다. 삼성의 에이에스 서비스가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요약하자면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학생 및 출장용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제품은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 십오 아이 에이 유 칠입니다. 이 노트북은 인텔의 십이 세대 코어 아이 삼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기본적인 사무작업 및 영상 시청에 적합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의 대화면으로 시원한 화면을 제공하며 무게는 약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이동이 용이합니다. 또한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와 램 팔 기가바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속도도 빠릅니다. 다만 운영체제가 미포함된 프리도스 제품으로 윈도우 설치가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.